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최현미입니다. 전국에 이어지던 비는 아침부터 점차 그치기 시작해 오후에는 대부분 그치겠는데요. 다만 오후까지 강원 산간에는 최고 이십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예상돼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대설특보가 발효 중입니다. 그 밖에 강원도와 경북 북부 내륙으로는 최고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고요. 비로 내리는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오늘 서울의 아침 기온은 삼 도로 어제와 비교해 오 도가량 낮아지겠는데요. 한낮에 십 도가 예상되고요. 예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중부지방 비가 그친 뒤 구름 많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 도, 대전 구 도로 어제와 비교해 기온은 낮겠습니다. 동해안 지방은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한낮엔 강릉 삼 도가 예상됩니다. 남부지방은 오후에 대부분 비가 그치겠고 낮 동안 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광주 십이 도, 부산 구 도가 되겠습니다. 전해상에 비 소식과 함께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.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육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영하권의 기온을 보였다가 낮부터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. 목요일에는 다시 눈이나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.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.